이야, 광이 떨어집니다. 우와.
크레즈 팔백이십일 님
이렇게 줄줄이 이렇게 받고 있습니다.
어, 어,
슈퍼채팅 이천사백이십 원 감사합니다. 나중에 도 괜찮으니 제가 새로 개발한 매운
뭐야 이거.
자, 팔둘 하나님, 자, 이천사백이십 원 감사드리겠습니다.
음식 한 개 드세요. 탄탄멘 에스 십칠 유 에프디 디알에스엔 하프 제이알.
나중에 해도 괜찮으니 제가 새로 개발한 매운 음식 한 개 드세요. 탄탄멘 싱글 십칠. 야, 이거 환장하겠는데요.
자, 이게 맞는지 모르겠네요. 너무 많아가지고. 자, 자, 팔둘 하나님 신청곡, 탄탄멘 싱글 십칠입니다. 커멘트가 되게 많죠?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와, 이걸 봐야 알 것 같아요. 진짜 맞죠?
와, 이거 불안한데, 이거?
일단 가봐야 알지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
아, 이거 안 떴네? 아,
이야, 광이 떨어집니다. 우와.
어, 뭐야, 이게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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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와.
오예, 깼다. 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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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다.
야, 이거 대박이다.
야, 이거. <laughs> 이게 되네?
와, 이게 되네. 와, 심지어 미스도 그래 안 맞습니다. 와.